코로나19가 재유행 조짐을 보이면서 4차 예방접종 대상자도 50대로 확대됐습니다. 하지만 교통이 불편한 시골 지역은 접종을 하기 위해 시내로 나와야만 하는 상황인데요.
의령군이 찾아가는 접종센터를 운영하면서 백신 사각지대 해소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보건지소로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코로나19 4차 예방접종을 맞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예방접종을 하기 위해서는 1시간가량 대중교통을 이용해 시내에 있는 보건소나 의료기관을 찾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의령군의 마을별 맞춤형 예방접종 사업이 시작되면서 동네에서도 백신 접종이 가능해졌습니다.
참 고맙고 뭐 좋지요. 먼데 가려고 뭐 심지어 이 가족이 와서 함께 오면 고맙고 좋습니다.
아니, 멀 이동까지 안 하고 직접 바로 와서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죠.
의령군의 4차 예방접종 대상자는 15,700여 명. 21일 0시 기준 현재 대상자 중 42.7%가 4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경남 18개 시군 중 가장 높은 접종률로 전국 4차 예방접종률 25.8%, 경남 25.1%의 약 1.6배 수준입니다.
우리 군이 노약자가 많고 교통이 불편한 지역 특성을 감안하고 면 단위에는 위탁 의료기관이 없는 지역이 많습니다. 또한 확대된 50대 이상의 연령층이 편리하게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을별 1대1 전담 공무원이 지역 주민의 눈높이에 맞추어 접종 안내를 하고.
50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의령군. 고령의 미접종자가 코로나19에 감염되었을 경우 중증 사망 위험이 매우 높은 만큼 의령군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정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